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십일월 삼십 일 십사 주차 고급미시이론 강의 녹화 시작해 볼게요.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진도는 오늘까지만 나갔고요. 어, 그 다음 주에는 우리 중간고사 이후에 공부했던 주제들 리뷰하는 차원에서 어, 연습 문제, 저희 숙제랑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연습 문제 몇 개 더 해서 같이 풀어보는 시간 어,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주제인 moral hazard 이거 끝낼 지금 생각하고 하고 있거든요. 어, 제가 지난주 마지막 영상에서 어, 이 moral hazard의 간략한 소개와 함께 어, contract을 작성해야 되는 두 가지 이유, 인센티브를 줘야 된다는 그런 목적 하나, 그 다음에 둘 간의 risk attitude가 다를 경우, 한 명은 어, 위험 회피적이고 한 명은 위험 중립적일 경우 어떻게 둘 간의 리스크를 sharing 해야 되는지 이 아이디어에 관해서 간략하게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어, 일단 이거 잠깐만 다시 한번 리뷰, 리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moral hazard 얘기해 볼게요. 자, 그래서 adverse selection과 moral hazard의 가장 큰 차이점은 adverse selection 같은 경우에는 정보의 비대칭성이 계약을 맺기 전에 양자 간에 있는 경우, 어, 경우를 일컫는 거고요. moral hazard 같은 경우에는 계약을 맺은 다음에 비대칭성이 이제 등장하는 거죠. 음. 그래서 moral hazard의 기본적인 context는 뭐냐면은 한 명의 플레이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떤 생산 활동을 하는데요. 음. 이 생산 활동 하는 게 다른 사람이 어, 완벽하게 관찰할 수 없는 경우를 일컬어요. 그래서 moral hazard는 기본적으로 어, principal agent problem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주인 대리인 문제죠. 여기서 한 명의 대리인이 어, 주인을 위해 가지고 대신 일을 일을 해요. 그런데 열심히 일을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거를 주인 입장에서는 관찰할 수 없는 경우고요. 그래서 주인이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contract을 작성해서 이 에이전트한테 어, 열심히 일할 인센티브를 이제 제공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떻게 일할 인센티브를 제공하는지 어, 예를 들어서 결과가 좋을 경우에는 보너스를 주고요. 결과가 안 좋을 경우에는 분봉에서 약간 차감을 하거나 또는 어, 보너스를 주지 않는 거죠. 어, 그렇게 이제 페널티를 줘야 돼요. 음. 자, 그래서 이럴 경우에 이렇게 쉽게 인센티브를 줄 수 있지만 어, 둘 간에 또 이제 다른 요소가 있다는 거죠. 그건 뭐냐면은 열심히 일을 해도 결과가 반드시 좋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둘 간의 서로 간의 그 environment 안에서 그런 리스크가 존재해요. 음.
그런데 principal 입장에서는, 주인 입장에서는 계약을 작성하고 대리인한테 이제 그 계약을 제시하는 그 주인 입장에서는 이런 큰 회사의 shareholder나 보험회사의 그 보험회사 같은 경우요. 또는 운동선수랑 계약할 경우 스포츠 클럽의 그 오너 같은 경우 생각해 보면은 이미 벌써 부를 엄청나게 많이 쌓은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하나의 결과에 따라서 이렇게 어 되게 일희일비하지 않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리스크에 관해서 그렇게 크게 관여하지 않는 그러니까 리스크, 어, 위험 중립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에이전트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회사에 이제 어, 소속돼서 일을 하기 시작한 사람 같은 경우 생각해 보면은요, 직장인이요. 어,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유일한 소득이 그 회사로부터 받는 그 월급을 어, 월급이죠. 그래가지고 만약에 월급이 결과가 좋거나 좋지 않을 경우 확확 바뀌어요. 그러면은 그만큼 리스크가 큰 거죠. 그래서 그 risk averse, 한마디로 위험 회피적이라고 보는 게 좀 더 적절하죠. 그래서 위험 중립적인 사람과 위험 회피적인 사람과의 어떤 계약을 생각해 보면은 여기서 계약이 해야 할 역할이 한 가지 더 있다는 거예요. 인센티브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둘 간의 리스크를 과연 어떻게 sharing 하는지 그 문제 역시 되게 중요해져요. 음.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 example을 통해 가지고 어, risk sharing의 아이디어를 제가 얘기한 적이 있, 있었는데요. 그래서 employer는 risk neutral하고 반면에 employee는 어, 이렇게 제곱근을 씌움으로써 한마디로 function이 그 임금으로부터 나오는 그 utility function이 이렇게 concave한 오목한 케이스죠. 한마디로 risk averse한 그런 사람인데요. 음. 이 둘 간의 contract, 이 둘 간의 Pareto optimal contract을 생각해 보면은 그러니까 가장 파레토 효율적인 contract이죠. 어, 그걸 우리가 Edgeworth box를 이용해서 표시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지금 Edgeworth box의 사이즈는 가로가 십, 세로는 사인데요. 십이 의미하는 거는 결과가 좋았을 때 발생되는 수익, 어, 세로가 의미하는 거는 결과가 좋지 않았을 경우에 발생되는 수익. 그러니까 여기서 contract이 의미하는 거는 결과가 좋았을 때 이 십의 수익을 과연 어떻게 나눌 건지, 그 다음에 결과가 좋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떻게 나눌 건지. 음. 자, 요걸 묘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Edgeworth box의 한 점, 요 안에 있는 한 점이 되는 거죠. 음. 이 점에서, 이 allocation에서 Pareto efficiency를 어, 이루기 위해서는 어, 우리 그 순수교환 경제에서 봐왔듯이 이 둘 간의 그 무차별 곡선이 서로 접해야 되죠. 다시 얘기하면은 엠알에스가 서로 같아야 돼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엠알에스가 같다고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어, 리스크 new, 그 위험 회피적인 사람은요, 결국 결과랑 상관없이 같은 임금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모든 리스크는 어, 이 risk neutral한 사람이 전부 다 가져가는 게 파레토 efficient한 contract이라고요. 음. 자, 요거를 좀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사 또는 십이죠. 사 또는 십이고 여기서 한 명 에이전트는 지금 어, 위험 회피적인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principal은 위험에 대해서 개의치 않는 위험 중립적인 사람이에요. 아마 이 위험 회피랑 위험 중립이요. 이런 거 이제 미시경제학 공부하면은 어, 아마 그 예, 어, 한번 들어봤을 그 용어인데 위험 회피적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만약에 이 다음과 같은 contract을 생각해 보면요. 그러니까는 결과에 상관없이 절반씩 가져가는 contract이요. 그러니까 결과가 안 좋았을 경우에 에이전트는 이, principal 이, 그 다음에 결과가 좋았을 때 십을 반반으로 나누는 오, 오요. 그러면은 이것보다 이것보다 두 명이 전부 다 좋아지는 그러한 contract이 존재해요. 음, 지금 이거는 이, 오, 이, 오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principal이 에이전트한테 결과랑 상관없이 결과의 절반을 에이전트한테 이렇게 양도하는 그러한 계약이거든요. 근데 이런 계약보다 서로 둘 다 좋아지는, 어, 한 명이 다치지 않고 그 다음에 남은 한 명이 좋아지는 그런 계약이 존재해요. 한마디로 이 계약은 파레토 inefficient한 계약이라는 거죠. 음. 어떤 식의 계약이 존재하냐면은 여기서 principal 입장에서 음, 안 좋았을 때 pay를 영 점 오만큼 증가시켜줘요. 그 다음에 좋았을 때는 대신 일만큼 깎는 거예요. 음. 자, 요거랑 요거를 한번 비교해 보면요. 에이전트한테 그러니까 결과가 좋지 않았을 경우에 이 점 오, 그 다음에 결과가 좋았을 경우에는 사만큼을 양도하는 그런 계약인데요. 에이전트가 risk averse 할 경우에는 요 전의 계약보다 요 나중에 계약을 더 좋아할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죠. 왜냐? 전에는 결과가 안 좋았을 경우에는 pay가 이밖에 안 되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나중에 바뀐 거에서는 일단 최소 이 점 오만큼의 pay가 보장되는 거죠. 어, 결과가 좋든지 그렇지 않든지 상관없이요. 어, 근데 expected value 입장에서는요. 그러니까 이, 이게 한마디로 이 콤마 오는 이 에이전트 입장에서는 복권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지금 만약에 사가 발생할 확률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십이 발생할 확률 이분의 일. 그러면은 만약에 이 콤마 오라는 계약을 받아들였을 때 이 lottery의 기대값은요, 지금 어, 삼 점 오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점 오랑 사의 기대값은 뭐냐면은 이거 계산해 주면은 어, 삼 점 이오가 돼요. 그러니까 기대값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영 점 이오가 더 낮아진 거죠. 하지만 어, 그 분산, 한마디로 이 복권이 갖고 있는 리스크를 생각해 보면요. 이 점 오랑 사는 결과랑 상관없이 어, 결과에 따라서 차이가 일 점 오밖에 안 나요. 여기서는 지금 삼만큼의 그런 리스크를 갖고 있는 거죠. 위험 회피적인 사람은 기대값을 좀 포기하고 나서라도, 포기하더라도 이렇게 리스크가 덜 있는 그런 복권을 선택을 하죠. 그런데 risk neutral한 사람은요, 이런 리스크랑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보는 거는 유일하게 그 복권의 기대값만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점 오랑 사만큼 이렇게 양도했을 경우에 principal이 가져가는 액수는요, 일 점 오랑 육이 되죠. 그래서 원래는 기대값이 삼 점 오였는데요. 일 점 오랑 육으로 바뀐 다음에 기대값을 계산해 보면은 삼 점 칠오로 영 점 이오만큼 증가했다는 거 볼 수 있죠. 음. 자, 이것보다 둘 다 더 좋아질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역시 아래 결과가 안 좋았을 경우에 pay를 영 점 이오만큼 증가시켜줘요. 그 다음에 좋았을 경우에는 삼 점 오요. 음. 에이전트가 risk averse 할 경우에는 이 점 오사랑 이 점 칠오 또는 삼 점 오 비교해 보면은 이 아래에 있는 계약을 더 좋아할 가능성이 크죠. 왜냐? 이럴 경우에는 pay가 적어도 이 점 칠오가 보장되는 거니까요. 여기서 리스크는 영 점 칠오밖에 나지 않아요. 둘 간의 차이요. 예전에는 일 점 오였는데요. 어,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계약을 갱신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갱신이 가능하냐면은 에이전트가 결과가 좋든지 안 좋든지 예를 들어서 삼, 삼을 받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 principal은 나머지 일이랑 칠을 가져가는 거죠. 음. 이럴 경우 principal의 그 expected value는요. 왜냐면 지금 risk neutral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대값만 신경 쓰거든요. 그러니까 기대값이 사로 계약이 점점 둘 다 좋아지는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서 아이디어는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risk averse하다. 그리고 저는 risk neutral해요. 그럼 저는 이런 식의 계약을 어, 제시할 수가 있거든요. 모든 리스크를 다 내가 책임지겠다. 대신에 그거에 대한 그 risk averse한 사람이니까 한마디로 리스크를 지니게 되면은 그 프리미엄이 존재하거든요. 그 프리미엄을 저한테 전부 다 양도하라는 거죠. 저한테 전부 다 포기하라는 거죠. 제가 모든 리스크를 가져가는 대신에 그 대신 너의 기대값은 어, 최대한 낮추고 내 기대값을 전부 다 높이는 거죠. 그만큼 이런 식으로 계약을 어, 계속 갱신하다 보면은 서로 좋아지게 돼요. 그래서 어디까지 좋아질 수 있냐면은 결국에 risk averse한 사람은 결과랑 상관없이 동일한 payoff를 가져가게 되고, 어, 동일한 pay를 가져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risk neutral한 사람은 여기서 리스크는 지금 육만큼 지금 발생하죠. 사 또는 십이니까요. 차이가 육만큼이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모든 리스크를 전부 다 principal이 떠안는 거죠. 대신에 자신의 기대값을 최대한 높일 수가 있어요. 근데 risk neutral한 사람은 이렇게 차이가 있는 어, 복권 같은 경우, pay가 있는 경우 이런 거 신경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principal도 좋아지고 에이전트도 좋아지는 어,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위험에 대한 태도가 다른 사람끼리 계약을 맺을 경우 가장 파레토 측면에서 좋은 계약은 뭐냐면은 어, risk neutral party가 어, 그러니까 위험 중립적인 그 당사자가 모든 리스크를 전부 다 껴안는 거죠. 음. 자, 요걸 그래서 어, 그 경제학자 칼 볼치의 이름을 따서 어, 볼치 룰이라고 불러요. 음. 자, 이렇게 어, 모든 그 만약에 리스크가 존재할 경우, 그 다음에 리스크에 대한 태도가 다를 경우 위험 중립적인 사람이, 그러니까 좀 더 위험 중립적인 사람이 리스크를 많이 가져가고 대신에 위험 회피적인 사람은 리스크를 적게 가져가는 케이스요. 음. 자, 그래서 자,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incentive contract, 한마디로 계약 이론에서 제일 중요한 아이디어가 등장하는데요. 계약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역할을 해야 돼요. moral hazard 상황에서는 일단 어, 에이전트가, 그러니까는 그 일을 하는 대리인이요. 열심히 일을 하는지 일을 하지 않는지 그걸 관찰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계약을 통해서 인센티브를 제공해야 돼요. 네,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outcome이 좋았을 경우에 좋았을 경우에 pay를 늘리고요. 그 다음에 outcome이 대신 outcome이 안 좋았을 경우에는 pay를 낮춰야 되죠. 그러니까 어, 좋았을 때랑 안 좋았을 때 이 차이를 넓히는 게 인센티브를 그만큼 많이 주는 어, 그런 계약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에이전트는 기본적으로 risk averse예요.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해도 결과가 안 좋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리스크가 있을 경우에는 좋거나 그러니까 outcome이 좋거나 좋지 않을 경우에 동일한 pay를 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리스크 측면에서는 동일한 pay를 줘야 되는데 인센티브 측면에서는 좋았을 경우, 안 좋았을 경우 서로 간에 이렇게 떨어뜨려 놔야지만 인센티브가 제공이 되죠. 음. 그래서 이 둘 간에는 trade-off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더블유지랑 더블유비의 차이를 이렇게 늘렸을 경우에는 인센티브 측면에서는 좋지만 리스크 측면에서는 좋지가 않은 거죠. 왜냐면은 결과가 좋았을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그 다음에 결과가 좋지 않았을 경우에는 매달 백만 원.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에이전트가 열심히 일할 인센티브는 생기지만 이 사람한테, 이 리스크가 큰 사람한테요. 그러니까 risk averse한 사람한테 이만큼의 리스크를 준 거니까 사백만 원의 차이의 리스크를 준 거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그 계약을 사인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은 어, 프리미엄이 제공이 돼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리스크 측면에서 좋지 않는 계약이 되는 거죠. 반대로 결과가 상관없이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만큼의 pay를 줬을 경우, 이백오십만 원 줬을 경우에는 리스크 측면에서는 가장 좋은 계약이지만 한마디로 이백오십만 원을 받았을 경우 결과랑 상관없이요. 그럴 경우에는 인센티브 측면에서는 좋지 않은 계약이 되는 거죠. 결과랑 상관없이 똑같이 이백오십만 원 받으면은 그리고 제가 열심히 일을 하는지 일을 하지 않는지 사, 상대방이 볼 수가 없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전 당연히 일할 인센티브가 그만큼 줄어들게 되는 거죠. 어, 이 둘 간에는 이렇게 trade-off가 존재한다는 거. 이게 계약 이론의 어, 가장 중요한 그 첫 번째 principle이거든요. 음. 그리고 계약 이론의 바로 초석이 돼요. 이 파운데이션을 맨 처음에 어, 정립한 경제학자가 여기 나와 있는 올리버 하트랑 뱅트 홈스트롬이에요. 그래서 이 계약 이론의 아버지라고 이제 보통 일컬이거든요. 그래서 계약 이론에 대한 공헌도가 상당해서 어, 이천십육 년도에 어, 이 두 분은 이제 노벨상을 받게 돼요. 어, 그래서 여기 For their contributions to contract theory 나오죠. 음, 계약 이론에 대한 공헌도에 의해 가지고 어, 자, 노벨상을 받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인센티브랑 리스크 요 사이에 trade-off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principle의 계약을 작성할 때에는 이 trade-off에 의해서 optimal contract이 결정되게 돼요. 음. 우리가 adverse selection에서는 계약을 작성할 때 등장하는 trade-off가 뭐였냐면은 efficiency랑 효율성과 얼만큼 렌트를 줘야 되는지 그 rent extraction이었죠. 그래서 아마 이 그래프 기억날 거예요. 어, low type한테 과연 얼만큼 팔아야 되는지요. efficiency를 위해서는 어, surplus가 가장 극대화되는 여기서 팔아야 되지만요. 그런데 많이 팔면 많이 팔수록 high type한테 양보해야 되는 information rent도 이렇게 커지게 돼요. 이 둘 간의 차이가 informa 그 정보 비용을 의미했었는데요. 어, 그래가지고 그 trade-off에 의해서 이만큼 줄이게 되는, low type한테 팔아야 되는 그 생산량을 이만큼 줄이게 되는 이런 trade-off 본 적이 있죠. 이게 adverse selection일 경우에 계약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그 principle, 그 원칙이라고 하면은요. 어, 이렇게 moral hazard 있을 경우에는 결과가 좋았을 때 안 좋았을 때 과연 얼만큼 줘야 되는지 생각해 보면은 너무 둘 간의 차이를 벌리면은 인센티브 측면에서 좋지만 리스크 측면에서는 좋지 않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좁히면은 리스크 측면에서는 좋지만 인센티브 측면에서는 별로 좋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과연 어떻게 어느 정도가 적절한 그 둘 간의 차이인지요. 더블유지랑 더블유비 결과가 좋았을 때 pay랑 좋지 않았을 때 pay 차이가 어느 정도여야 되는지요. 어, 자, 그게 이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것뿐더러 이 principle에 의해서 우리가 간단한 유추를 또 해볼 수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만약에 여기서 이제 복잡한 직업이라고 나와 있죠. Complicated occupation. 여기서 복잡하다는 거는 그만큼 리스크가 많은 그런 직업이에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example 운동선수죠. 운동선수가 자신의 팀의 승리를 위해서 그리고 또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서 열심히 시합에 뛴다 하더라도 리스크가 많이 존재하죠. 갑자기 태클에 걸려서 부상을 당할 수가 있고 또는 열심히 훈련을 하다가 부상을 당할 수가 있고요. 어, 그럴 경우 그렇게 environment가 많은 리스크를 포함한 그런 직업이다. 그럴 경우에는 대부분의 계약이 결과랑 상관없이 어느 정도의 어, 그, 그 fixed pay를 보장하는, 그러니까 본봉이 높은 거죠. 그 base salary가 되게 높은 어, 그런 계약을 많이 제공한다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리스크가 되게 많은 직업일 경우에 risk sharing이 되게 중요한 이슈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축구 선수나 야구 선수 같은 경우 보면은 당연히 어떤 인센티브 pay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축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시합에 뛰는 그 시합 수에 따라서 pay가 좀 달라지고요. 또는 어, 그 공격 포인트에 의해서 또 역시 pay가 좀 달라지기도 하죠. 근데 그거에 비해서 그 사람들이 받는 본봉은 엄청나게 되게 높아요. 자, 근데 그거에 비해서 그 예를 들어 simple job, 그러니까 리스크가 그렇게 크지 않는 job 같은 경우에요. 예를 들어 세차장에서 일하는 사람 같은 경우 생각해 보면은 어, 한 시간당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면은 차 열 대를 닦을 수 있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한두 대를 닦을 수 있다 생각해 보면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pay를 어떻게 줘야 되냐면은, 왜냐면 리스크가 그렇게 크지 않는 어, 그런 environment거든요. 그런 직장 같은 경우에는 risk sharing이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죠. 어, 리스크가 기본적으로 되게 작으니까요. 그걸 어떻게 sharing 해야 되는지 그 이슈보다 이 사람한테 인센티브를 줘야 되는 그 이슈가 훨씬 더 중요해요. 그럴 경우에는 이 사람한테는 어떤 식으로 계약을 해줘야 되냐면은 차량 몇 대를 닦았는지 그 대수에 따라서, 그래서 한 대당 예를 들어서 뭐 오 불씩이요. 이런 식으로 계약을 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직업당 리스크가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어, 그 퍼포먼스에 따라서 pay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가 어디 나오냐면은 어, 기본적으로 계약은 이렇게 risk sharing을 해야 되는 그런 objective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센티브를 줘야 되는 그런 objective 이렇게 있는데 이 둘 간에 서로 간에 trade-off가 있, 기 때문에 어, 어떤 게 더 중요한 이슈인지에 따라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또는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중요할 경우에는 이제 무게추에 따라서 딱 정 가운데에서 이제 optimal contract이 결정된다는 거. 음. 자, 그래서 첫 번째 영상에서는 우리 다시 한번 어, 이 moral hazard의 기본적인 아이디어요. 어, 여기까지 정리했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moral hazard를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의 중요한 모형이 있거든요. 딱 그 baseline 모델에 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볼게요.